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거 스탯을 어떻게 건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위주로 쭉 밀고 가기로 했습니다. 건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좀 자세히 알고 했어야 됐는데 뭔지 잘 몰라가지고 뭐였지? 그 어둠 게시판에서 봤거든요. 직직으로 했을 때 스탯을 어떻게 하냐 해서 보니까 위즈 108 찍고 그 이후에 직자 됐을 때 스탯은 올 위즈로 가라 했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위즈 찍은 거였는데, 아, 그런 큰 뜻이 있었다니. 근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위즈로 가겠습니다. 지금 힘을 여기서 찍기가 또 애매한 것 같아서 음, 그냥 하죠 뭐. 음, 오, 실패. 오, 소름. 아, 걸려있네. 어. 아, 맞아. 직자분이라고 하셨나? 아, 전사분이시네. 와, 평온하다. 아, 참, 코로나 때문에 피해 보시는 분들 너무 많아. 오, 돈이다. <laughs> 깔짝깔짝 주워 먹어야지. 어머, 아니, 좋은걸? 아, 무게가. 와, 힘 찍을까, 그냥? <laughs> 그냥 힘 찍을까? 아, 어둠을 하느라 다른 분들 어둠 방송을 못 보겠어요. 자주 챙겨보시는 분 것도 내가 못 챙기고 지금 맨날 집 오면 뻗어서 잠자고 게임 잠깐 하고 편집하는데 음, 다른 분 것까지 챙겨보기가 되게 <laughs> 힘든? 100%. 이건 100%다. 이건 빼박. 아, 이함. 직업 달라야 하지 않나? 그걸 잘 모르겠네. 오호. 아, 그래요? 오. 어, 그럼 해볼까? 짜장면이나 닭고기를. 주점에 없나? <laughs> 너무 대놓고.
이러면서 웃는 내 인성. 미안, 미안. 오, 꿀맛. 어디서 사신 거죠? 아, 맞으셨네. 그냥 가보시지. <laughs> 그냥 맞았네. 아, 낚시. 아, <laughs> 가까이 가서 줘야 되나요? 지난번엔 정말 고마웠네. 지난번에? 언제요? 제가 먹튀했어요. 어? 제가 프리콩님한테 드렸나? <laughs> 짜장면이 왜 거기서 나? <laughs> 아니, 또 싸워야 할 것 같은데. 아, 줬는데요. 아! 설마 나 깬 거야? 지난번엔 고마워네. 아니, 이상했어. 아니, 이 캐릭터에 뭔 펜던트 같은 거 있었는데. 근데 그거 어떤 캐릭터한테 있었지? 이거 같은데?
헐? 오. 40개가 최고인 줄? 헐? 그렇군. 벚꽃님이다. 안녕하세요. 어, 아니다. 어, 오셨다. <laughs> 이제 잘하실 거야. 얍. 아, 내가 맨날 저래서 채팅을 쓰기가 싫었어. 오, 왔다.
F. 저 여기 있어요. 야, 잘하시네. F. 아, 왜 이렇게 막 쫄리지? <laughs> 아니, 뭐라고 이게 왜 이렇게 쫄리지? 아, 끝인가? 오, 대박. 오, <laughs> 오, 너무 잘한다. 우리 팀. 보스 많이 센가? 보스가 많이 센지 안 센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나라도 살게. 아, 죽어요? 아, 뭐야. 아, 마궁 반사 있다. 만화가 안 되나? 아, 오케이. 아, 안 되겠네. 아, 예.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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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뭐야. 옆에 붙어 있어야겠다. 아, 나만 갈고. <laughs> 아, 왜? 나만 갈고. 오메 많아. 아, 그러네. 앗, 앗! 어, 힘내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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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줄. 아, 죽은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어, 어디 가셨지? 아, 귀환이구나. 아, 와, 대박. 오, 수고하셨습니다. 오, 200만 원 받았어?
와, 이거 중복해 안 되죠? 어? 아, 쳇. <laughs> 한 번만요. 전 여기까지 할게요. 출근해야 해서. 네, 감사합니다. 아, 깼습니다. 넵, 전 갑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